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성동구 금호동 일가 금호 삼성 래미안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서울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오오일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천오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십이억 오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이십육 평에 분양면적 삼십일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팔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팔천백오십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성동구 금호동 금호 삼성 래미안 아파트 경매 물건은 경의중앙선 응봉역 육백십 미터, 오 호선 신금호역 팔백사십 미터로 응봉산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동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동구 금호동 일가 금호 삼성 래미안 아파트는 백이 동 삼 층 매물로 전용면적 이십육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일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기준으로 팔억 천오백만 원이며 신건으로 변경되어 오다 오는 구월 육일에 감정가를 최저가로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팔천백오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호 삼성 래미안 삼십일 평형 아파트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십이억 오천오백만 원, 하위 평균가는 십일억 칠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십삼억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육억, 육억 원에서 칠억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삼성물산이 시공하여 이천일 년 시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십일 개 동에 오백팔십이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이 대이며 경매 물건은 삼십일 평형의 십오 층 중 삼 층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 년 일월 팔일에 설정된 한국시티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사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이억 구천사백구십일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조사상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며 소유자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서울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서울은 투기 과열지구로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강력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칠 층이 십삼억 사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금성, 금, 금호 삼성 래미안 삼십일 평인 경우 호가가 십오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성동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이십삼 퍼센트, 매각률은 팔십육 퍼센트, 경쟁률은 여덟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성동구 인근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동구 금호동 일가 금호 삼성 래미안 아파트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